안녕하세요. 혜성COOK TV. 오늘은 화양적 삼십오 분짜리고요. 삼십오 분 안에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잣이 나와요. 자, 잣 잊어버리지 않도록, 많이 젖지 않도록 휴지에 감싸주시고요. 자, 감싸서 준비해 주시고, 자, 재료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마늘 씻어주시고요. 자, 오이 씻어줍니다. 자, 가시가 많이 있으면 소금으로 조금 물때 씻어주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깨끗이 손질하시면 되겠어요. 자, 씻어서 준비해 주시고, 당근, 자, 당근 재료 손질하면서 껍질 부분 전부 제거를 하니까 그때 하셔도 되고, 지금 많이 지저분하면 살짝 정리해 주시고요. 자, 표고 씻어서 마른 행주 물기 꾹 눌러서 제거해 줍니다. 계란도 한번 살짝 씻어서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 고기 씻어서 육즙 제거해 주시고, 도라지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라지 씻어서 자, 잘라내시고요. 자, 칼집 살짝 넣어서 돌려깎기로 돌려깎기로 자, 돌려가면서 자, 양쪽 손을 같이 돌려가면서 껍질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라지 하나 가지고 두 개를 써야 하기 때문에 자, 위에가 두꺼우면 반씩 썰어 주셔도 되고, 안 그러면 밑에 부분까지 쓰셔야 되니까 자, 일단은 자, 전체를 전부 껍질을 돌려서 까주도록 합니다. 자, 자, 충분히 길이가 나온 것 같으면 자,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씻어서 준비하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냄비에 물을 얹어서 전처리를 한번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자, 물을 얹어줍니다. 자, 많은 양은 필요 없고요. 많은 양은 필요 없고 데쳐질 정도의 물을 얹어주세요. 자, 얹어서 자, 불 켜주시고, 아직 재단을 하지 않았으니까 불 너무 세지 않도록 해주십니다. 자, 하얀색부터 자, 시작할게요. 자, 잘라서 육 센티미터. 자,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준비 자, 해주시고, 자, 조금 두껍지요? 육에 일 센티미터 폭에 영 점 육이니까 저는 두 개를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다 그러면 이렇게 길이 맞추고 폭 맞추고, 자, 길이 맞추고 폭 일 센티미터 맞추고 두께 맞춰줍니다. 영 점 육이니까 자, 요렇게 잡고 위에만 살짝 날려주면 되겠네요. 자, 요렇게. 자, 다시 자, 길이 맞추고 폭 맞추고 폭 맞춰주시고 위에 살짝 날려주시고, 자, 자, 이렇게 날려서 자, 준비해 줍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준비 됐죠. 자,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폐기하도록 할 거고요. 자, 오이, 오이도 육 센티미터 자, 맞춰주시고요. 자, 두 개 내야 되니까 자, 잘라서 자, 가운데 부분 쓰시면 되겠네요. 자, 어차피 나온 거니까 자, 써, 쓰고 자, 육 센티미터 됐고요. 자, 또 가운데 부분 잘라서 자, 일 센티미터 폭 맞추시고 자, 두께 영 점 육 맞춰서 자, 오이는 살짝 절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이는 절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이 자, 소금에 절여줄게요. 자, 물을 약간만 넣어서 물을 약간만 넣어서 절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오이 이렇게 소금에 절여놨고요. 자, 이제 물을 조금 더 세게 올려줍니다. 세게 올려주시고, 자, 당근도 길이, 길이 맞춰주세요. 자, 육 센티미터 맞춰서 자, 일 센티미터 폭으로 맞춰줍니다. 자, 맞춰서 두 개, 두 개. 자, 껍질 부분 제거하시고 두 개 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자, 두 개 내서 데쳐줄 거 준비해 주시고요. 표고, 표고. 자, 배가 뚱뚱하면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살짝 제거해 주시고요. 자, 육 센티미터, 자, 일 센티미터 폭 맞춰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는데, 자, 혹시, 어, 표고가 길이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반, 반을 잘라서 하나는 네, 한, 두 개를 내야 되니까, 자, 길이가 안 나오면 일 센티미터 폭, 일 센티미터 폭 잘라주시고 또다시 일 센티미터 폭 잘라서 이렇게 바지 모양으로, 바지 모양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돌려서 여유 있는 이 부분을 껍질만 남길 수 있도록, 껍질만 남길 수 있도록 포를 살짝 떠주세요. 얇게. 자, 그런 다음에 안정적으로 조금 더 잘라서, 잘라서 그대로, 그대로 손을 돌려서 붙지는 않지만 이어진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자, 육 센티미터를 맞춰서 주시면 자, 전부 사이즈 맞춰서 해낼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 두 개 다 방법이니까 한번 보시고요. 자, 물 끓는 동안에 파마늘 다져보도록 할 거고요. 자, 파마늘 자, 다져서 자, 준비. 자, 한번 눌러주시고 그대로 파마늘 준비해 주시고요. 자, 토마토 정리하시고, 자, 물이 끓어요. 물이 끓으면 소금, 소금 살짝 넣어주시고요. 자, 하얀색부터 데쳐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색. 자, 바쁘면 한꺼번에 하시면 되는데, 자, 시간이 남는다고 하면 도라지 쓴맛 제거합니다. 쓴맛 제거해서 살짝 익혀주시고 가지고 와서, 자, 살짝 헹궈서, 헹궈서 마른 행주에 닦아서, 닦아서 가지고, 그 다음 당근. 자, 지금 들어간 색보다 선명하게, 그죠? 선명해지면, 자, 선명해지면 바로 갖고 옵니다. 가지고 와서 도라지 씻어줍니다. 씻어서, 자, 물기 제거해주세요. 자, 요렇게, 자, 해주시고, 이제 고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포 떠서 지금 육 센티미터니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크도록 해줍니다. 그죠? 자, 고기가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조금 두꺼울 것 같아요. 자, 이거면 조금 두꺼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위에를 살짝 상황 봐가면서 하시면 되겠죠? 상황 봐가면서. 자, 재료 상황을 봐가면서. 자, 고기는 익으면 두꺼워지니까, 그죠? 그래서 두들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야채의 길이보다 최소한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크도록. 자, 그래서 많이 줄어드는 거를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두들기는 거예요. 자, 폭은 일 센티미터보다 조금 크게, 폭은 줄어들고 길이도 줄어들고 폭이 줄어들면서 두꺼워지고 하니까, 자, 두들겨 줍니다. 자, 앞뒤로 살짝 많이 두들기시면 조금 덜 줄어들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자, 해서, 자, 이쁘지 않으면 잘라주시고, 내 재료보다, 내 재료보다, 내 재료보다 길게, 길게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일 센티미터보다 조금 넓도록, 자, 하나, 그 다음에 둘, 자, 해주시고, 자, 위에 부분, 이쁘지 않은 부분 잘라주시고, 그래서 고기, 자, 고기 양념 들어갑니다. 자, 자, 나머지는 폐기. 자, 해주시고요. 자, 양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 자, 파마늘 들어있는 요액에 조금 많으니까 조금 폐기를 하시고요. 자, 간장, 간장, 설탕, 자, 파마늘 깨 살짝 부셔서 넣으시고요. 참기름, 자, 흑후추 통통 해서 넣어줍니다. 자, 간설파마 깨참후 양념하셔서, 자, 설탕 녹여주고, 그 다음에 표고에 고기에, 자, 밑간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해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 자, 이제 재료가 여섯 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섯 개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오이 절여진 거 씻어줍니다. 오이 절여진 거 씻어주세요. 씻어서, 자, 물기 제거. 볶아야 되니까 물기 제거하시고요. 자, 제거해서 옆에 놔주시고요. 자, 흰자, 노른자 구분하도록 하는데 오늘 흰자는 쓰지 않고 노른자 위주로, 황지단 위주로 해줍니다. 자, 흰자 빼시고, 자, 노른자. 자, 흰자 빼고. 자, 황, 황지단을 계란말이처럼 해줄 건데요. 자, 혹시라도 두꺼우면 중간에 다 쓰지 않으셔야 돼요. 그래서 농도 봐가면서, 크기 봐가면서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알끈 제거하고, 자, 알끈 제거해 주시고, 그죠? 소금 한 꼬집 넣어주시고요. 풀어줍니다. 자, 풀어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 자, 이제 프라이팬 작업을 할 건데요. 자, 프라이팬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팬 가지고 와서, 자, 불 약하게 올려놔 주시고, 따뜻, 미지근해지면, 따뜻해지면, 자, 기름 넣어서 코팅 하시고, 자, 코팅 해주세요. 코팅하고, 자, 앞으로 길게 말아줍니다. 육 센티미터 앞으로 길게. 근데 육 센티미터에서 앞으로 그대로 갖고 와서, 자, 싹싹 긁어서 가지고 와서 천천히 육 센티미터 보다 조금 커지지요. 예쁘게 잘라야 되니까. 자, 맞춰주고, 자, 앞이 살짝 익어가면 들어서, 들어서, 자, 이 센티미터 폭 맞춰주시면 되겠죠? 자, 이 센티미터 폭 맞춰줍니다. 자, 살짝 익을 수 있게, 자, 저, 저분이나 뒤집개를 이용해서 그대로 접어주세요. 접어주고, 자, 익혀가면서 눌러주고, 또다시 익혀주고, 자, 가지고 와서, 자, 양쪽 모서리 익혀주고, 자, 육 센티미터 길이보다 조금 더 나와야, 어, 예쁘게 끝처리를 할 수 있어요. 혹시 잘 안 붙어 남아있는 아이들, 남아있는 한 방울이라도 써서 이렇게 붙여서 익혀주시면 되겠어요. 자, 익혀줍니다. 자, 불은 초약불. 자, 이렇게. 자, 뒤에가 잘 안 붙어 그러면 붙여서, 이렇게 붙여서, 자, 붙여주시고 또 뒤집어 주시고, 이렇게. 자, 해서 익혀줍니다. 자, 아주 불 천천히 높이 영 점 육 나올 수 있게, 그죠? 자, 자주 디벼주세요. 자, 이렇게. 자, 해서 익혀주고. 자, 깨끗하게 색이 나와야 되고 익어야 되니까, 자, 아주 초약불에서, 자, 디벼가면서 익혀줍니다. 자, 이렇게 눌렀을 때 탄력이 생기면, 단단하게 탄력이 생기면 다 익은 거예요. 자, 혹시 불안하다 그럼 불을 끄고 조금 더 놔두시면 돼요. 불을 켜놓고 하면 색깔이 진해지니까, 자, 불을 끄고 탄력 있게, 자, 해줍니다. 자, 다 익었어요. 드러내시고요. 드러내고, 자, 지금부터 흰색부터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켜주시고, 자, 낮은 불 유지합니다. 자, 계속 불이 올라와 있는 상태니까 낮은 불 유-, 유지하시고, 자, 기름. 화양적은 지금 볶으면 완성을 바로 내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기름을 조금 넉넉하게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윤기가 조금 흐르거든요. 그래서 자, 도라지 볶아줍니다. 도라지 볶아주면서 자, 또다시 한번 익히는 거죠. 또다시 열처리를 하는 거예요. 아까는 쓴맛을 빼는 거고 지금은 어, 완벽하게 속까지 익혀주시는 거예요. 익혀주면서 이렇게 조금 기름이 묻으면 어, 세출을 했을 때 조금 반짝반짝 빛나고 깔끔하고 예뻐 보여요. 다시 한번 낮은 불에서 익혀줍니다. 자, 언제까지 향이 싹 올라올 때까지 하셔야 익어져요. 그래서 도라지 향이 싹 올라오면, 향이 올라오면 자, 그대로 빼주시고요. 자, 또다시 기름을 소량 첨가해서, 자, 소량 첨가해서 자, 오이 익혀줍니다. 오이는 겉색이 많이 나면 안 되니까 속부터, 속부터 살짝 익혀주시고, 자, 옆에도, 자, 옆에도 익혀주시고, 자, 또다시 옆에도 익혀주시고, 자, 옆에도 익혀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기름이 묻는 것처럼 살짝 볶아주세요. 자, 자, 오래 볶으시면 안 돼요. 뒤에는 색깔이 선명하게, 자, 그래서 수분이 확실하게 날아가게 볶아줍니다. 자, 볶아서 그대로 들고 오세요. 자, 식혀주시고, 자, 또다시 소량 기름 넣어주셔서 자, 당근 볶아주세요. 당근. 자, 당근도 또다시 한번 열처리를 해주세요. 그래서 색깔이 반질반질해지게, 자, 사방팔방 익혀주세요. 자, 싹 해서 또다시 색깔이 선명해질 수 있게, 자, 익혀줍니다. 그래서 당근은 재료가 많으니까 혹시 깨질 걸 염려해서 한두 개 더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준비해 주시고, 자, 불 더 약불로 줄여주세요. 아주 초약불로 줄여서, 자, 표고부터 볶아줍니다. 자, 표고 볶으실 때, 자, 아까 우리 연결되어 있던 것들은 막 흩이면 깨질, 잘라질 수 있으니까 이런 아이들은 조심스럽게 이렇게, 자, 볶아줍니다. 자, 옆에도 향이 우러나올 때까지, 자, 향이 우러나올 때까지 볶아줍니다. 표고는 두께가 조금 두꺼운 거는 밀어서, 손으로 싹 밀어서 하셔도 되고, 배 있는 부분을, 꼭지 있는 부분을 포를 살짝 떠서 하셔도 돼요. 자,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아줍니다. 자, 향이 올라올 때까지, 자, 살짝 볶아서, 자, 그대로 드러내시고, 자, 고기 볶아줍니다. 고기 익혀줄 거예요. 자, 기름 코팅 하시고요. 자, 넣고 바로 뒤집으세요. 자, 넣고 바로 뒤집으세요. 자, 줄어드는 걸 조금 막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 혹시 많이 줄어 딱 눌러버리세요. 자, 옆에, 자, 옆에 익혀주시고, 자, 옆에, 자, 또다시 옆에, 자, 여기도 옆에, 자, 일 센티미터 폭 되게, 자, 익혀줍니다. 자, 고기가 조금 딱딱해졌어요. 불 끄고, 불 끄고 뜸 들이듯이 더 익혀줍니다. 혹시 고기가 안 익으면 실격 상황이 되니까, 자, 뜸 들이듯이 익혀줍니다. 자, 고기 눌러보시고, 눌러보고 단단해지고 탄력이 생기면 드러내시면 돼요. 자, 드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 접시 준비하시고요.
자, 완성 접시 준비하시고, 자, 지단, 자, 황지단 썰어 주셔야 돼요. 자, 황지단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센티미터, 자, 육 센티미터 길이 맞추시고, 자, 일 센티미터 폭, 자, 일 센티미터 폭, 자, 이렇게 해서 준비했어요. 자, 일, 이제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뽑을 때는 가지고 와서, 자, 가지고 와서 이런데 기름 묻은 거, 기름 묻은 거를 이렇게, 자, 이런 기름 묻은 거를 이렇게 발라주면 얘가 미끄러워서 잘 들어가요. 자, 탄탄한 아이부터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꽂는 거는 정해진 건 아니지만 탄탄한 아이부터, 자, 중간에 일 센티미터 정도 적당한 위치에서 돌려가면서, 자, 돌려가면서 끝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고기하고 표고하고 당근하고 계란하고 섞이지 않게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자, 표고 그대로 꽂아서, 자, 크기 맞춰서 다 하고 나서 자르시면 안 되니까, 자, 크기 맞춰서 길이 맞춰서 그대로 올려줍니다. 자, 올려주실 때, 자, 손을 뒤에다 딱 받치고, 자, 그 다음에 오이, 자, 오이 그대로 밀어가면서 천천히 꽂아주시고, 그죠? 자, 그 다음에 계란 꽂아주시고, 그리고 고기, 자, 고기 꽂아줍니다. 고기 꽂아주고, 자, 자, 기대지 않게, 기대지 않게, 자, 일 센티미터 폭이 잘 보이도록. 그 다음에 당근, 자, 당근도 그대로, 자, 꽂아줍니다. 천천히, 자, 꽂아서, 자, 꽂아주시고요. 자, 요때 정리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요때 정리합니다. 자, 끝처리 잘라주시고, 자, 잘라주시고, 자, 앞에다 놔주시고요. 자, 또다시, 자, 발라서 일 층, 이 층 같도록, 같도록 해주세요. 자, 같도록. 자, 오이. 자, 자. 완성 그릇에 앞뒤 꼬지를 빼시고요. 잘라내시고, 빼쪽한 부분 잘라내시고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담아주고 잣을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잣 다질게요. 자, 가지고 오셔서, 자, 물이 묻었으면 톡톡 닦아주시고, 자, 그대로 칼 면으로 한번 눌러주세요. 자, 눌러주시고, 자, 칼등으로 살살살, 자, 살살살살.
자, 장비를 쓰는 것도 참 좋은데요. 너무 많은 장비를 쓰면 시간이 모자라지니까 그냥 칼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손으로 톡톡 털어서 털어서 자, 물기 또는 기름을 한번 빼시고 다시 한번 곱지 않으면 톡톡 두들겨줍니다. 자, 두들겨서 다시 한번 툭툭 털어주세요. 자, 툭툭 털고 자, 수저에 담아서 수저에 전량 담아줍니다. 전량 담아서 자, 앞으로 갖고 오시고 자, 아까 우리가 연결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그죠? 표시 안 나요. 그래서 여기와 여기 중간에 요 맞춰져 있는 요 중간에다가 자, 잣을 이렇게 자, 콕콕 점 찍듯이 올려주시고요. 자, 여기와 여기 중간에 또다시 이렇게 자, 수저에 일자로 점 찍듯이 올려주시면 자, 화양적 완성.